화이팅. 아, 여기도 괜찮네. 나쁘지 않아.
이거 줄까?
아, 괜찮아.
나도 있어. 내 거 있어.
아, 그래. Thank you. 응. 너무 즐거워 보이지 않아?
심판 본 사람 누구야?
약간 그 지훈 오빠. 약간 부항할 때는 막 다들 되게 행복 축구 하고 계셔. 아, 금방 끝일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지금 저 키퍼 누구지? 진서 선배인가?
여기? 어.
떠들어도 돼. 뭐야, 살 것 같아. 고마워.
나 맘에이야.
넌 마멜이야?
어.
오! 누가 아들깽이들이 조끼 입었다 했다. <laughs> 아, 약간 오빠가 그렇게 얘기했어. 내가 지어낸 말 아님.
갱이야?
어, 늘깽이들 조끼 YB는 누가 이길지 과연.
씨, 내 갱이야. 어머.
<laughs>
진짜 실수. 아니, 약간 저
아, 지인아! <laughs> 뭔가 바뀌었어 갑자기. <laughs> 죄송합니다.
나 너무, 너무, 너무 충격적이야.
어, 나도 충격적이야. 나도 갑자기.
어.
나도 충격적. 미안합니다. 안 보여, 공이. 저 끝에 있습니다. 비 안 오나 이제? 지금 혹시 오고 있다.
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
아닌가? 어.
아, 약간 분목이 입이야.
그치? 나 오늘 혼자 왔으면 정말 외롭고 고달팠을 것 같아.
비 오고.
어. 오! 오! 점점 또 많이 온다.
그러네.
근데 원혁이는 그냥 비 맞고 서 있는 거 아니야? 저기도.
일하다 갑자기.
여기도 갑자기.
아니, 비 오는 줄 몰랐어.
어, 나도. 아, 예보 없었는데? 어, 과연? 아, 현정 오빠의 굉장히 아쉬운 킥이었습니다. 현정 오빠 되게 욕심 있어.
되게 행복해 보인다.
어머머머. 어, 그치?
응. 특히 박현정.
<laughs>
해말려.
떠났다. 고딩 같아.
근데 왜 고려,
고려 고등학교? <laughs> 저게 뭐야? <laughs> 뭐 한국고 이런 건가?
나 고려된 줄 알았어.
응.
근데 너무 고딩 바이브다.
모르겠다. 그치?
대박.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지 않았냐? 준서 이런 애들이?
뭐? 이렇게 콩 할 때?
이렇게 그러니까 어디서 나왔지?
몰라, 갑자기.
그런 말을 개 많이 들었는데 언제?
아, 그래, 앞머리 또 다 뭉개지겠네.
맞아.
아, 현정 오빠는 왜 사트 바람막이 안 입고 고운 입고 왔지?
아, 그러네?
<laughs> 그치?
아, 할 일을 좀 갖고 와서.
어! 안 들어간 거지? 들어간 거? 안 들어갔어.
모르겠어.
빨리 해, 너 해봐.
비 많이 와.
와, 뭐야, 갑자기 진짜?
야, 이거 있어서 다행이다.
그니까, 어.
운동장이었어 봐.
야, 촬영 접어야 돼.
야, 근데 걔 더 세지는데?
그니까요. 지금 너무 많이 오는데요? 왜, 뭐가 필요해요?
저 어디 갔지?
뭐야, 뭐야? 아, 레전드 방해꾼.
야, 많이 와.
어, 야, 너무, 어머, 어머.
어머, 다 들어와.
아, 왜 바람이 이쪽으로 부는 거야? 야, 올라가 있어, 너. 한참 더 올라가 있어.
함께 해줄게.
올라가도 돼. 어, 열받아.
산책하시던 분들도 놀라서 집에 다 도망갔어.
아, 가방 좀 갖고 올게.
응. 뒤로 가도 돼.
여기 뒤에 짐이 너무 많아.
아, 여기로 가, 일로 가도 돼. 어, Good. 어, 고마워. 납작한 뚜껑이 내 거고, 동그랑이 너 거야. 은조 오빠의 또 아쉬운 골.
실수했어?
어. 쟤는 공격수는 안 되겠다.
어우, 춥다.
비 너무 많이 온다. 감기 걸리겠다.
그러게.
아휴.
핫팩 대표하다, 진짜 우리. 주말이 너무 따가워.
너도 이제 겪게 될 거야.
뭐가?
맨날 주말마다 축구 때 밤에 이러고 막 온몸이 막 긁혀오고 속이 터져요, 정말. <laughs> 다들 지금 물에 젖은 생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비 너무 많이 온다. 우산 쓰시고 산책을 하시네.
어.
배워야. 야, 이게 뭐야? <laughs> 서나경급 투두. 어, 가자. 가자! 아. 지금 회기도 비 오겠지? 당연히.
그치 않아?
갑자기 비가 오냐?
야, 하나 위에서 찍으면 안 될라나?
괜찮을 것 같기도 해. 너가 먼저 자리에 올라가 있어. 나 이거 하고 올라가 있어.
안 돼, 짐이 너무 많아.
치워버려. 괜찮아, 어차피. 이거 혜주 오빠 거야. 오빠 거야.
너 올라와, 지영아.
응.
여긴 안 하는 거야.
어! 어, 왜? 안 흘렸어.
썼어?
먼저 올리고 커피 조심해.
아. 뒤에 놓을게, 커피.
아하. 아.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아, 좋다. 어, 좋다.
여기도 살짝 들어오긴 한다.
어. 그래도 저기보단 나은 것 같아.
와, 갑자기 비가 오냐?
한 칸 내려도 돼. 아니야, 어쩔 수 없다. 그냥 찍어. 이따 다음 쿼터 때 해야겠다. 어떡하냐. 과연! 과연 이번에는? 아, 높았습니다. 바람까지 불어 미친.
아니고,
어, 어떡해. 아,
추워.
약간 뭔가 남자애들 아니면 이런 거 있거든. 너무 추워서 죽고 싶을 텐데 아무도 약간 아씨 이러고 그냥 뭔지 알지? <laughs> 다 버티니까 죽고 싶지 않아.
야, 진짜 개춥겠다.
어, 에바야. 나 절대. 지금 우리도 죽을 것 같은데.
근데 이 상태에서 겉옷을 입어도 몸에 달라붙어서 것 같아.
그래. 반바지 어떡해. 어,
어디가 있냐? 너 허리.
나 뭐 뽑아야 될 게 있어서. 너 할 거 없어. 아니, 집에서 쉬거나, 어, 집 가서 다시 수정하고 오거나. 그래. 나 알파몽구 가야 돼. 어? 아, 아이디가 잘하는데? 어, 계속 이쪽으로만. 다행이다. 이쪽을 잘 찍을 수 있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안 보인다. 죄송해요. 진짜 감기 걸리겠다.
근데 역대급 고난이도 촬영이야.
날 월곡 데뷔 전날.
그치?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어, 과연? 아,
와, 쫄딱 떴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근데 행복해 보여. 근데 진짜 살 빠졌다. 저 오빠. 아닌가? 어, 뭔가 홀쭉해진 느낌? 아, 이러면 그친다! 아닌가?
바로 빠졌구나.
근데 언제부터?
없어. 아니,
16살.
그러니까
근데 이런 게 진짜 재밌었어.
제가 하고 싶은데 다 너무 힘들잖아.
어.
잠시만 듣지 말아봐요.
어. 아, 이 정도 안 돼. 이 정도 절대 안 돼. 응, 응, 응.
내가 물어봤어. 에라이?
응.
에이?
에이!
내가
응. 어, 어, 어.
그냥 그냥
응. 음, 음, 음.
있어?
음. 맞아, 맞아, 맞아.
이거의 이미지는
응.
아직
아, 근데 아까 애들이 이걸 싫다 그랬는데?
응.
몰라, 그냥 해.
어, 어. 응. 아, 어.
유용해, 유용해. 날 까냐고.
응. 음. 아, 그렇게 볼 수 있구나.
어.
아,
응.
내 목소리가 너무 차분해서.
한 사이즈 그거 이게 아니었구나.
어어. 근데 그래서
응. 음, 응. 궁금해지.
궁금해지.
어. 어, 막 지인이 했던 거 무서워서
그거는 모르겠어.
나도 일단 물어봐.
근데 내가 서운하다고 했단 말이야.
어. 웃기다. 어, 나 좀 웃기지 않긴 해, 아직 이제.
어, 아,
어. <laughs>
그 여자애랑 내 알고
응, 응.
그때는 안
어,
그 보내고 있어.
응.
진짜 오빠가 찾고 있는 자기를 그런 사람 그걸 좋아했는데 난 좋아해.
어, 이거는, 어, 어머나.
아, 인지를 못했대. 근데 어느 날 아침에 계속 야, 너 친구 계속 이러니까 어, 야, 우리 친구 왜 이러지?
음, 그때 깨닫게 된 거야. 나 뭐 하고 있는 거지? 약간 이렇게 된 거야. 응, 응,
그래서 내가 아까 말했던 너무 많이 공개해서 상대가 나에 대한 재미를 못 느끼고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걸로 생각하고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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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근데 어째 너가 그랬잖아.
똑같, 어, 맞아.
남자 똑같다고 해서 갑자기 연락을 했다냐.
어, 진짜?
알았어. 연락 자기가 이렇게 연락 잘 연애하기
어, 헉! 아, 이거,
아니, 나 이거 처음 듣는 거래.
아, 아, 근데 너 똑같아.
오, 많이 와.
나 믿기지 않아. 내 눈앞에서 뽀뽀하지 않을까?
야, 비 많이 와.
그래도 일자로 내려라. 제발 바람 좀 불지 마라.
어, 왜 자꾸 우리한테 와.
<laughs> 그니까, 꺼져. 자꾸 저 기둥 때문에 가려지지만 어쩔 수 없다. 난 더 이상 진출할 수 없어. 신기하다. 오늘 좀 어떻게 하기로 했어?
나 그냥 연락 있어. 근데
응,
자기는
응.
아, 이러지만 않고 그냥 그냥 물어보면 말해주는 스타일이야.
그치, 당연하지. 어. 그치, 아. 근데 난리 나겠다. 만약에 정준이.
너무 상관없어? 근데 만약에 뭐라 할까, 거기서. 있다고 할까?
그니까, 나도 이게 궁금해. 너는 어떡할 거냐? 내가 오늘 사람 엄청 많아가지고 100% 본 거야.
어, 아,
그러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 커피 주고, 자기도 약간 자기 첫 낯선 모습 같고 이랬다.
어,
지금
그러게. 나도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는 막 쌀 때 아, 씨, 보고 이러고 이랬는데
어, 어. 아, 신기하다. 쌓여온 데이터가 있을 텐데.
맞아. 그동안 나랑 행동했던 사람들은 다 나의 나 지루해서 이런 느낌이었잖아. 재미가 없어. 관심이 아니 기억하는데 저 사람 오히려 네, 정도 그런 게 아니라
어, 점점, 채워지고, 어,
더 내가 안 볼 때는 아 얘는 진짜 지금 안 보는구나 그런 느낌이구나.
아, 아, 그러니까 막 재고 연락 안 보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 어. 자기는
어, 아, 어! 아, 7? 7? 응.
그래서 한번 할
음.
정말 정말 진지하게. 너 하늘을 찍고 있어, 재현아.
어, 어.
<laughs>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빨리 얘기해줘.
아, 알겠어, 알겠어.
어. 아, 생각보다 나도 모르네.
음.
음.
오늘이긴 했어.
어, 어, <laughs> 그렇네.
약간 이게 다 알려주고 성격이 바뀌었어.
음. 다 테스트를 약간,
약간 만나볼까 하는 게 절대 아니야.
그치.
진짜 진지하게 만나고 맞는 건가 아닌가.
어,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런 걸 확인하는 과정인 거지.
어, 어, 어. 어제
응,
그래서
응,
그냥
응.
아, 지연 언니 안 앉으면서 커피를 모르겠다. 이미 이미
와, 레전드다.
그냥 이렇게 앉아서 계속 이랬어.
응,
그리고 약간 남자가 치시는 거야.
응,
근데 막 어색하고 이런 게 아니라 신기해.
응.
이런 느낌.
어머.
그래서 오히려 안 어색했어.
그니까, 어.
그런 거
이것이 은사의 맛이다.
그래갖고 이제
응,
이출 쪽에서 그래서 식사 후보에서 내려서 이출로 가서 이출에서 붕어빵 먹고
응. 어, 미친
그 정도인지 모르겠어.
아, 그래?
내가 이상한 데 간 걸 수도 있어.
아, 어.
또 한 두 군데 있더라.
응. 할아버지가 하는 데가 맛있다 했어, 가연 언니가. 암튼, 어.
신도 가서 2시쯤 나.
응,
그냥 해주고 이제 했는데
응. 어.
이미 음,
어,
그 뒤로부터 거의 한 시간 동안 자기를 가치관, 걔네 가치관과 그런 걸 얘기했어.
어. 이런 방금 너가 얘기했던 그런 거. 응.
근데 오빠가 약간 이런 식으로 말했어. 내가 너한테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음, 튕기지 말고.
왜냐면 우리는 지금 알아가는 단계고 그렇게 서로에 대해서 많이 말하면 말할수록 좋은 단계니까 라고 한 거에서 나는 아직 오빠가 아닌가 보다.
그치. 응, 응. 맞아.
더 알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했어.
아, 어,
그래서 나는 원래 내가 하려다 진짜 오빠랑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말을 하길래 아, 오빠가 아직 아닌가 보다.
응, 응, 응,
하고 가만히 있었어. 근데 전화했거든.
오, 응,
우리는 진짜 오빠가 안 좋아한다고 말했어.
응,
라고 했어서 근데 지금은 좀 나한테 있잖아.
응,
라고 해서 내가 아, 나 진짜 싫어.
응,
라고 말을 하니까 그런 왜 싫어하냐고 이런 이유에 대해서 근데 지금은 진짜 준비가 된 것 같은데 날 만나줘.
응, 응.
그래서
미쳤다. 되게 설렌다. 너무
아,
어,
뭔가 좀 더 오빠가 잡아놓고서
어,
나도 솔직하니까 왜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하니까 자기는 자기가 너무 잡아놓고 빨리 안 하면 이 오빠가 더
어, 응. 막 그런, 어, 맞아, 맞아. 어, 응, 응.
이래야
맞지?
그냥 원래 좀 빨리 말하려고 하고 빨리
응, 응,
자.
응. 더 해? 끝났는데?
아, 알람 그거야?
어, 24분이야, 딱 지금. 명원 오빠, 끝났어요. 시간!
어, 그래? 잘 됐네. 어디 가요?
막공.
어디?
여기까지.
호텔이요.
대박이다.
아직 오빠
아, 나도 안 믿겨. <laughs> 난 당연하구나. 너도 안 믿기겠구나.
팔 싫어.
오, 그치. 연락이 안 나시는구나. 오늘 행쇼할 수 있어. 끝.
어렸을 때.